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스테인 프로젝트 팀의 정혜성,
고주영.
서진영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키랑 박자 그리고 코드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걸 알아두면 좋은데, 처음에는 키를 알아야 돼요.
음.
키를. 보통 C키인지 D키인지 이제 되게 중요하잖아요. 드러머도 되게 중요하죠. 네.
그럼요. 어떤 느낌은 아 이건 C키구나.
<laughs> 아, 네.
C키의 느낌을 줘야겠다.
네.
아이고. <laughs>
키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거는, 왜냐면 key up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C키에서 D키로 찬양 중간에 key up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싱어에 맞추다 보니까 원래 A키 곡을 G로 낮추거나 뭐 B 플랫을 A로 낮추거나 이럴 때가 있어요.
맞아요. 음.
그러면 악보를 이제 연주자는 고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고쳐서 이제 기보를 할 수 있는 정도는 돼야 된다는 거. 근데 곡의 키를 파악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키를 어떻게 파악을 할까요? 악보를 딱 보면. 네. 이제 곡의 키를 보통 제일 정확한 거는 조표로 보고 파악을 하는 게 제일 정확하고, 근데 조표를 뭐 초등학교 때 뭐 파도 솔레 라미시 시미라레 솔도파 뭐 이렇게 외웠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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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맞아. 맞아. 이런 솔도파. 맞아.
근데 저는 옛날에 이런 거 잘 몰랐어요.
어.
근데 몰라도 그냥 처음에 시작하는 곡에 처음 시작하는 C로 시작한다.
내가 생각해 맞네.
C키다.
어.
그러면 근데 한 번씩 이제 아닌 경우가 있어요.
아닌 경우도 있잖아. 맞아.
한 번씩.
맞아.
그러면 이게 나는 C키라 생각했는데 이게 뭐 F키일 수도 있고, 그래서 제일 90%는 처음 나오는 거랑 마지막 나오는 코드가 같으면 그게 거의 100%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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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쉽게 생각할 때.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박자인데, 이제 박자는 그 악보에서 박자 표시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 4분의 4박자면 4분의 4박자, 4분의 3박자면 4분의 3박자.
네. 네. 네.
이걸 왜 봐야 되냐면 이제 박자에 따라서 이제 주법이 바뀌니까 당연히 알아야겠죠.
맞아요.
근데 보통 70%는 이제 4분의 4박자가 대부분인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근데 4분의 4라고 안 적혀 있고 이렇게 C 이렇게 돼 있는 것도 4분의 4박자다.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4분의 4박자는 우리가 뭐 개인적으로 이제 레슨도 받고 대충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 이제 4분의 3박자, 뭐 8분의 6박자, 뭐 그 외의 박자들을 좀 알아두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분명히 4분의 3박자인데 드러머가 4분의 4박자로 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당황스러운 경우 있죠.
그쵸.
그런 경험 있었습니까?
4분의 3박자로 처음엔 시작을 해요. 근데 중간에 4분의 4박자가 나도 모르게 껴져 있어. <laughs> 쿵, 쿵, 따따, 쿵, 따따다, 쿵, 치, 따, 치.
그렇지.
뭐 이게 <laughs> 갑자기 들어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진짜 개인적인 연습이 준비가 돼 있어야, 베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맨날 4분의 4박자 반주하다가 4분의 3박자면 되게 헷갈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외에 박자가 있는데 2분의 2박자는 어떻게 해?
그럼 1, 2, 1, 2, 쿵, 따, 쿵, 따.
네. 자, 네. 2분의 2박자는 뭐 4분의 4박자는 비슷하다고 보면 되긴 하죠. 2분음표가 한 박이라는 뜻이니까. 그리고 또 8분의 12박자는 어떻게 치죠? 8분의 12박자.
8분의 12박자는 우선 카운트 자체를 1타타, 2타타, 3타타, 4타타 이런 식으로 4분의 3박자, 8분의 6박자, 8분의 12박자가 약간 비슷한 형태라고 하더라도 그 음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좀 느낌 내는 거는 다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지점들을 갖다가 잘 파악하셔서 좀 개인적인 연습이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코드인데, 코드를 읽을 줄 알면, 그래도 읽을 줄 알아야 된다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자, 이거 우리 드러머니까, 자, 이거.
난 이거 읽을 수 있지.
네. 네, 한번 읽어보십시오. 네.
자, C major 코드입니다.
네, C major.
네.
네. 그리고, 네, 대문자를 메이저라고 읽네요.
C major 7. 맞아요.
그리고 7은 7.
네.
요거만 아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 C 마이너 7, C7, C 마이너 7, 플랫 5라고 읽죠.
네. C minor. Minor 7. Flat 5.
그리고 C augment, 네, C, 네, 이 정도는 읽을 줄 알면 그래도 이제 내가 이제 화성학기가 아니라도, 네, 다 읽을 줄 알잖아요.
Augment. Diminish.
네, 준비된 드러머인 거죠. 네.
예.
분수 코드가 있는데 C/G라고 많이 표기해 놓는데 정확히 읽는 거는 C on G라고 읽는 게 정확한 표현, C/G라고 하지 말고 C on G라고 읽으면 돼요.
맞아요. 의미는 뭐죠?
의미요.
네.
네. 의미를 한번 설명해 볼까요? 코드라는 게 뭐라 생각하세요? 코드. 자, 코드의 정의가 뭡니까? <laughs> 가쁜 코드.
C 코드는 도미솔, C, E, G라는 세 개의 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근데 이제 오선지에서 도미솔 보통 이렇게 쓰죠. 그러면 제일 낮은 음이 도죠.
도.
이 제일 낮은 음을 근음이라 하고 루트라는데 보통은 도미솔을 도미솔 하면 제일 낮은 음이 C라는 뜻이에요. 근데 도미솔도 C 코드고 미솔도도 C 코드고 솔도미도 C 코드예요. 근데 이 제일 낮은 음을 솔도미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솔도미가 C 코드지만 제일 낮은 음이 뭐죠?
솔.
솔이죠. G. 그래서 C 코드인데 제일 낮은 음을 G로 해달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베이스는 C on G라고 돼 있으면 C 코드를 치지 않고 보통은 G를 쳐야 되죠.
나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할 줄 모르고 질문한 거예요. 그러니까 C 코드인데 G를 베이스로 해주세요.
네. 네.
요 정도만 <laughs> 답할 줄 아는데.
네, 맞아요. 오케이.
그렇습니다. 오케이.
<laughs> 네. 그리고 찬양팀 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점이나 진짜 기본적인 것도 괜찮으니까 모르는 거는 댓글로 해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컨텐츠로 만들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드럼에 대한 것도 좋고 베이스도 좋고 뭐 어떤 거든 좋으니까 저희가 하려고 하는 것이 이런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팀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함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팀워크가 중요한데 개인의 역량이 어느 정도 준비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항상 내가 부족한 부분들을 배우려고 하고 부족한 부분들을 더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고, 저희 또한 교회에서 예배 섬기면서 늘 부족한 부분들이 무엇일까 그러니까 채우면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부족한 부분들을 알아가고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제로 이제 합주를 하면서 오늘 이야기했던 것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일상의 언어들이니까 실제로 이제 합주하면서 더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네.